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안녕.
동생들도 안녕. 사랑이가 오늘 또 재밌게 놀아볼 텐데 오늘 뭘 갖고 놀아볼 거예요, 사랑아?
네. 짜잔.
오, 이게 뭐예요?
오늘은 미니돌 캡슐 코디샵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
그래요? 이거군요. 와, 재밌겠다.
네. 네.
이 안에 보니까 캡슐이 엄청 많아요.
네.
그러면 이 캡슐이 나와서 주인공의 옷을 갈아입는 그런 놀인가요? 아, 근데 옷이 두 벌밖에 없어. 이거 어떻게 해요, 사랑아?
그럴 줄 알고 사랑이가 짜잔 또 준비한 게 있죠.
네. 오! 어, 이거 봐. 와, 옷이 엄청 많아요. 액세서리랑.
네, 그리고 이거는 옷만 들어가 있는 상품이에요.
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다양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오, 미니돌 캡슐 코디샵 기대가 되는데 사랑이가 재미있게.
네. 네. 빨리 놀아보고 싶어요.
<laughs> 알겠어요. 지금부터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놀기 전에 이 캡슐 안에 옷들 넣어서 여기 넣어볼게요.
와, 그 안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네.
와, 옷과 액세서리를 넣어서.
네.
와, 쏙!
쏙! 이제 다 채워줘야 해요.
그렇군요. 빨리빨리 준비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을 덮고 쏙! 와, 이제 다 채웠어요. 짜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이제 미미한테 옷을 갈아입히려면 짜잔! 이 열쇠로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예쁜 옷이 나온 것 같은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 우와, 예쁜 주황 옷이 나왔어요. 한번 입혀볼게요. 짜잔! 어때요? 예뻐요? 근데 사랑이는 이거 조금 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마음에 안 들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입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시 캡슐을 나오게 하면 되나요?
네! 이렇게 너네는 이제 가 있으렴. 언니, 아까 입었던 옷은 마음에 안 들었어. 다시 뽑아줘. 알았어, 미미야. 잠깐만 기다려봐. 우와, 예쁜 옷이 나온 것 같아. 한번 꺼내볼까? 어떤 옷이 나왔을까? 궁금하다. 우와, 이것도 한번 입혀봐야지. 미미야, 입어볼래? 응, 언니. 잠시만 기다려봐.
이제 완성이 됐는데 미미 완전 예뻐졌어요. 하나, 둘, 셋! 짜잔! 어때요, 여러분? 예쁜가요? 언니, 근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다시 입어볼래.
아니, 미미가 또 옷이 마음에 안 든대요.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얘는 핑크 옷을 좋아해요, 핑크.
핑크 옷 나올 때까지 뽑아야 되나, 그러면요?
맞아요. 아, 알겠어. 다시 뽑으면 되니까 다시 뽑자고. 넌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뽑아줄게. 알겠다, 언니. 하나, 둘, 셋, 뽑은다.
자, 이번에 과연 어떤 옷이 나올까요? 와, 나왔어요!
와, 예쁜 옷인가? 한번 볼까? 응, 언니, 내가 볼래.
사랑아, 이번에 어떤 옷이 나왔어요?
궁금하죠? 사랑이 먼저 볼 거예요.
자, 어떤 옷이 나왔을까요? 오!
핑크 옷인데요, 여러분?
핑크네요. 옷을 좀 입혀주세요.
네. 미미야, 입어보자. 이제 미미가 예뻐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어때요, 여러분? 예쁜가요? 전 예쁜 것 같아요.
어, 예쁜 것 같은데요?
네. 언니, 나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또 핑크색인데? 아, 참. 얘는 옷을 계속 뽑아야 해요. 알겠어. 다시 한번 뽑아줄게. 잠시만 기다려봐.
근데 아직도 옷이 많으니까 뽑아주세요.
네, 알겠어요. 화이팅! 어떤 게 나올까?
어, 또 나왔어요.
우와, 예쁜 옷이나? 뭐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어? 어떤 옷이죠?
주황 옷이에요.
와, 옷과 액세서리가 같이 나왔어요, 이번에는요.
네, 먼저 가방을 먼저 해줄까?
와, 가방도요?
가방까지 해줘야죠. 팔찌 안 돼.
팔찌도 했어요?
네.
와.
자, 이제 또 미미가 더 예뻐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어때요, 여러분? 예쁜가요? 미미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미미야, 마음에 들지? 아니, 언니. 다시 뽑아줘! 왜? 이거 예쁜데 어떡해. 다시 뽑아줘. 알았어. 한 번만 더 뽑아줄게. 아휴, 정말 미미 이래서 정말 내가 못 살아, 못 살아. 아휴, 정말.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오! 보고 싶어. 나나나나 순간 속에 나 마법처럼 신비한 내 이제 돌려볼까요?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
우와, 나왔어요!
우와, 또 예쁜 옷인가? 한번 볼까? 음, 핑크, 핑크. 마음에 들지 모르겠. 음, 핑크 옷은 아니네. 예쁠 것 같아요.
와, 옷과 함께 또 액세서리가 나왔어요.
네, 왜 이렇게 자꾸 가방 같은 거 왜 자꾸 나오는 걸까요, 여러분? 자, 이제 미미가 예뻐졌으니까 한번 보여줄게요. 짜잔! 어때요, 여러분? 미미 예쁜가요? 네, 이제 미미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미미야, 마음에 들어? 어, 힘들어라. 응, 아니, 이건 마음에 들어. 그럼 이걸로 사줘? 다 사줘. 사주는 거 다 예뻤어. 뭐라고, 너 진짜. 알겠으니까 다 사줄게, 다. 아, 와!
오! <laughs> 야, 사랑이가 너무나 재미있게 미니돌 캡슐 코디샵을 갖고 재미있게 놀았어요.
네. 잠깐만요, 여러분. 미미가 또 어디 갔어?
오, 어디 갔어, 미미야?
언니, 나 여기 숨어 있었지롱. 아, 왜 또? 아, 참.
<laughs> 숨어 있었구나, 미미가.
네.
아이고, 그래도 미미야, 사랑이 언니가 옷 많이 뽑아줬는데 좋아?
네. 네, 좋아요.
오, 좋다고 얘기를 하네요. 자, 오늘은요, 사랑이가 미니돌 캡슐 코디샵을 갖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네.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사랑이, 사랑이는 어땠어요?
네.
재밌었어요? 야, 우리 가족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언니 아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이 미니돌 캡슐 갖고 놀아보세요. 완전 재밌어요.
어, 이 뽑기 하는 재미도 있고 옷을 갈아입히는 재미도 있고 액세서리를 또 해주는 재미도 있고 다양한 재미가 있는 놀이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놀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저희도 다음 시간에 재밌는 놀이를 갖고 사랑이와 함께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